안녕하세요. 영어 재미진아의 진아쌤이에요. 오늘은 중급 영문법 두 번째 시간 과거 시제와 과거 진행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시제는 과거 일어났었던 사실, 있었던 일을 얘기할 때 쓰는 걸 과거 시제라고 하는데요. 보통 동사에다가 ed형의 형태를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모든 동사를 ed형으로 쓰지는 않죠. 여러분들 뭐 지금 중급 영문법을 하시는 정도면 기초 영문법은 다 공부를 하신 경우기 때문에 뭐 불규칙 변화가 있다라는 거는 아마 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이제 일반적으로는 ed를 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과거에 일어났던 사실, 현재까지 연관이 있는지 없는지는 알 수 없어요. 그냥 과거에 있었던 거 또는 현재는 연관이 없는 거, 예, 그러한 것들을 쓰는 걸 과거 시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ed형을 쓴다. 기억하고 다음 보시도록 할게요. 자, 나는 뭐뭐를 했었다. 과거에 어느 시점에 뭔가를 했었다라는 사실을 얘기하게 되는데, 자, 문장을 좀 볼게요. Mary walked downtown yesterday. 메리가 어제 다운타운을 걸었었대요. 자, 어제라는 yesterday. 과거를 나타내는 시간 표현이죠. 과거 시제하고 어울리는 시간 표현인데 우리가 뭐 yesterday인 거를 꼭 알고 있는 상황에서는 굳이 쓰지 않아도 상관없겠지만 시간 표현을 적절하게 써주면 좀 정확하게 전달이 되겠죠. 자, 문장을 만드실 때 세 가지 항상 기억하시라고 얘기 드려요. 긍정문, 부정문, 의문문. 우리 요 세 가지를 보셨을 때 지금 긍정문 만들었으니까 부정문은 어떻게 돼야 돼요? 자, 저번 시간에 우리 현재 시제의 부정문 만들 땐 don't, doesn't 썼는데 과거니까 didn't 쓰셔야 되겠죠? Do의 과거형이니까 didn't 또는 did not. 그리고 의문문을 만들 때는 do you, does she 라고 현재 시제는 썼다면 이건 과거니까 did she, did you 이런 식으로 쓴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우리 문장 한번 보죠. Mary didn't walk downtown yesterday. 메리는 다운타운을 어제 걷지 않았다. 우리 didn't, don't, doesn't 뒤에는 동사의 원형으로 항상 쓰셔야 된다. 이거는 약속이에요. 그쵸? 자, 그리고 질문할 때 did가 앞으로 나가죠. Do you, did you 이런 식으로 이제 did가 나가야 되니까 의문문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Did Mary walk downtown yesterday? 메리가 어제 다운타운을 걸었었니? 자, 이때 마찬가지로 동사 원형 그대로 쓰셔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말고 보시도록 합니다. 자, 간단한 문장 한번 해볼게요. 제니퍼는 그녀의 시험을 통과했어요.
시험을 통과했다, 시험에 붙었다, 뭐 이런 걸 쓸 때 우리가 동사 pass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문장 쓰시면 일단 주어가 제니퍼고 그 다음에 통과했다 시험을 Jennifer passed her exam. 그녀의 시험을 패스했습니다. 통과했습니다. 라고 ed형의 과거 시제 동사 쓰면서 문장 만들 수 있겠네요. 다음 보시도록 할게요. 문장 조금 더 만들어 보셨으면 해서 제가 arrive라는 동사를 지금 드렸어요. 여러분들 지금 저하고 문장에 같이 적어 보시는 거 하고 계시죠? 여러분들 자료는 다 카페에 제가 올려놨으니까 그거 다운받으시든지 출력하셔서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시간 날 때마다 들여다보시고요. 자, 문장 한번 보죠. 우리의 비행기는 지난밤 정시, on time이죠. 정시에 도착했다. 여러분 on time 이런 건 좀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덩어리 표현이에요. on time 정시에 정각에 라는 뜻이니까. 자, 우리 비행기가 도착했어요. 근데 어젯밤이니까 지난밤이니까 과거가 되겠죠. 그러면 문장은 Our plane arrived on time last night. 지난밤에 정시에 도착했습니다. Arrived ed형 쓰시고요. 부정문 만들어 볼게요. 우리 아까 don't, doesn't, didn't 중에 과거니까 didn't 이용해서 쓴다 그랬죠. 부정문 한번 만들어 볼까요? Our plane didn't arrive. 동사 원형 쓰셔야 되죠. On time last night. 지난밤에 정시에 도착하지 않았다. Didn't arrive. 동사 원형 그대로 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과거를 나타내는 시간 표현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yesterday는 좀 전에 보셨고요. Last week, last year 이런 거라든지 ago는 우리 뭐 2 years ago, 2년 전에라고 해서 시간 표현 뒤에 ago 써서 뭐뭐 전에란 뜻이니까 솔직히 ago는 과거하고만 쓰이는 시간 표현이에요. 그래서 뭐뭐 전에라는 요 표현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장 한번 만들어 보죠. 나는 어젯밤 8시간 동안 잠을 잤어요. 자, 우리 잠을 자다 할 때 sleep 동사 쓰죠? 근데 우리 이거 과거형은 ed가 아니죠. 여러분들 불규칙 변화 기억하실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어제 잠을 잤다 할 때 I slept for 8 hours last night. 어제 8시간 동안 잤다. 많이 잤네요. 그쵸? 뭐 평균 8시간 정도 자면 잘 잔 거니까. 자, I slept 하면은 과거형 sleep 동사의 과거형이잖아요. 이런 불규칙 변화는 바로바로 나올 정도가 돼야 되겠죠, 지금은. 자, 부정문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부정문을 쓸 때 나 8시간 동안 안 잤어요 라고 문장을 만들어 보신다. 그러면 I, 그렇죠. Didn't sleep. 원형 쓰셔야 되니까 I didn't sleep for 8 hour last night. 그쵸? For 8 hour. 8시간 동안 자진 않았다. 자, didn't sleep 이라고 해서 우리 didn't 뒤에 동사 원형 부정문 쓴 거 기억하시도록 합니다.
자, 그럼 과거 진행 보시도록 할게요. 과거 진행은 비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의 ing가 진행형의 틀이죠. 과거면은 과거의 어느 시점에 그때 하고 있었어요 라고 하는 거니까 was나 were 다음에 ing예요. 그래서 과거의 어느 그 시점에 하고 있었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데 어떤 특정 시점을 좀 얘기하는 편이에요. 내가 너 봤을 때, 뭐 내가 전화했을 때, 이렇게 어떠한 때나 시점을 얘기하면서 그때 뭔가 하고 있었다라는 걸 얘기하죠. 그래서 I was doing, 뭔가를 하고 있었다. 진행형의 의미입니다. 자, 문장을 좀 보시면 I was eating dinner when Tom came. 톰이 왔을 때 그때 난 뭐 하고 있었어요? 저녁 먹는 중이었어요. 근데 톰이 왔을 때가 과거의 때니까. 그래서 when이라는 시간 접속사 쓰면서 뭐뭐 했을 때라고 쓰게 되겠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진행형의 의문문, 부정문 써보신다면 부정문 쓰실 때 비동사 ing는 비동사 뒤에다 not 붙인다 그랬어요. 저번 시간에 얘기 드렸던 거죠. 그래서 I wasn't eating dinner when Tom came. 그쵸? I wasn't eating 또는 뭐 I was not eating 하셔도 되고요. 질문할 때는 너 먹는 중이었니? Were you eating dinner? 그쵸? Were가 앞으로 나가야 되겠죠. 왜냐면 비동사가 나가야 되니까 앞으로. 자, 그래서 과거 어느 특정 시점을 좀 찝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하고 있는 중이었다. 그러면 문장 바로 해볼게요. 전화벨이 울렸을 때 나는 잠을 자는 중이었어요. 전화벨이 울렸을 때 나 자는 중이었어, 그때. 자, when the phone rang 이라는 문장을 드렸죠. 전화벨이 울렸을 때. 그러면 이때 나는 뭐 했다? I was sleeping. 나 때 자는 중이었어. When 하고 the phone rang이 뭐 앞쪽으로 왔다면은 컴마 했겠지만 그냥 뒤로 빠져도 되니까 이렇게 문장 구성을 드렸죠. 뭐뭐 했을 때 그때 그 시점에 하고 있었다. 뭔가 조금 진행의 의미가 더 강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문장 조금 더 많이 만들어 볼게요. 조금 더 추가적으로. 내가 일어났을 때 비가 내리는 중이었다. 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때 비 오고 있었어. 그럼 지금은 아니고 이제 과거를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면 우리 비가 내리는 중이었다 라고도 쓰셔야 되니까 뭐라고 쓰셔야 돼요? When I got up in the morning. When을 앞쪽에다 한번 써볼까요? 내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When I got up in the morning. 과거니까 It was raining. 비가 내리고 있었다. 뭐 it was raining when I got up in the morning 하셔도 돼요. 예, 근데 when이 이제 앞으로 온 것도 한번 보셨으면 해서 드린 거니까 아, 과거의 때니까 get up이 아니라 got up이구나. 과거를 쓰셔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부정문은요? 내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비 오는 중 아니었어.
When I got up in the morning, it wasn't raining. 그쵸? 부정문 쓰셔야 되겠죠? It wasn't raining. 비동사 ing. Was 뒤에 not 붙이셔서 이렇게 쓰실 수 있다라는 거, 그거까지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비교를 좀 한번 해볼게요. 두 개의 시제를. 과거에 있었던 사실, 그냥 과거에 있었던 일어난 일을 얘기할 때와 어느 시점에 하고 있었어 라고 얘기할 때 문장으로 항상 분위기는 좀 익히시는 게 좋아요. 자, 과거 진행 walk 한번 요거 써보시면, 자, 내가 데이브를 만났을 때 I was walking home. 집에 가는 중이었어. 집에 걸어가는 중이었어. 그때 만났을 때 한참 가고 있는 중이었다. 과거에 그때 하고 있었던 거고요. 두 번째 거는 I walked home after the party last night. 어젯밤 파티 끝나고 나서 나 걸어갔었다, 집에. 이건 뭐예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이렇게 했었다. 뭔가 순차적으로 일어난 일, 그런 사실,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 과거 시제를 씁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보셨는데 조금 더 레벨이 up되는, 조금 더 어려운 부분 하나만 얘기 드릴게요. 여러분들 when이라는 접속사를 뭐뭐 할 때, 뭐뭐 했을 때 지금 이렇게 이제 보셨는데 when 하면 때를 떠올리긴 해요. 근데 솔직히 접속사 when은 뭔가 한 후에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문장을 이제 보셨을 때 이런 문장들도 보실 기회가 좀 있을 텐데, 자, 참고로 한번 보시라고 제가 요거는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보세요. I was working when I heard a tornado. 내가 토네이도 소리를 들었을 때 나 일하는 중이었어. 이때 when은 뭐뭐 했을 때 동시 발생이겠죠. 들었을 때 한참 하고 있었던 중이다. 일을 하는 중이었다. 요건 이제 우리가 아는 뭐뭐 할 때예요. 근데 두 번째 문장 좀 다르죠. I pick up my baby. 아이를 안아들었어요. When I heard a tornado. 내가 토네이도 소리를 들었을 때 아이를 안아들었다. 이거는 소리를 듣고 토네이도 소리를 듣고 아이를 안아들었다죠. 그러니까 동시에 일어났다기보다는 듣고 나서 바로 했다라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얘는 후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뭐 하고 나서 바로 했다라는 의미. 그래서 뭐뭐 한 후에. 근데 이제 후에가 조금 바로 한 후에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떨 때 문장이 좀 이상하다 이런 문장을 봤을 때는 무조건 때라고만 해서 하지 마시고요. 후에라는 의미도 있다라는 걸 참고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요거는 조금 더 알아두셨으면 해서 따로 추가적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자, used to 동사원형 좀 봐야 되겠죠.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지금은 아닌데 예전에 이렇게 하곤 했어요 라고 할 때 우리 used to 다음엔 동사의 원형을 씁니다. 자, I used to play tennis a lot. 나 예전에 테니스 되게 많이 쳤어요. But I don't play tennis very often. 지금은 자주 안 쳐요. 과거에는 그랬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거죠. 좀 현재는 하지 않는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을 때 used to 동사 원형을 씁니다. 자, 뭐 어떤 주어가 와도 이건 I used to, 뭐 she used to 이런 식으로 쓰게 되는데 부정문을 쓰게 되면 I didn't used to like him. 나는 그를 좋아하진 않았었다. 근데 여러분, 이건 I didn't used to like라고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 used to 동사 원형을 한 덩어리 표현으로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부정문을 쓰실 땐 둘 다 가능합니다. 근데 사실 이거 좀 복잡하게 느껴지죠. 그리고 그렇게 좀 문맥상 과거에 하곤 했어라서 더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근데 절대 하지 않았었다. 과거에는 저는 안 했었어. 근데 지금은 해. 이럴 때 우리가 좀 더 간편하게 쓸 수 있는 건 뭐예요? Never 쓰시는 게 좀 간단하실 거예요. 그래서 I never used to drink coffee at breakfast. 나 아침에 아침 식사할 때 절대 커피를 안 마셨다. But now, 하지만 지금 항상 I always have coffee in the morning. 아침에 커피 마셔요. 자, 과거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그래야 돼. 그러면 이 경우에는 부정문을 쓰실 텐데 I didn't used to 이렇게 바꾸는 것보다는 I never used to 하고선 동사원형 쓰시는 게 훨씬 더 간단하겠죠. 여러분들이 요거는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좀 간단하게 never 쓰면 되는구나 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used to는 사실 걸음마 영문법에서도 설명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used to 동사 원형의 ing 또는 명사가 오는 표현 요거 많이들 헷갈려 하십니다. Be used to ing 우리 이렇게들 많이들 외우는데 솔직히 이런 것들은 토익 시험에도 출제를 해요. 그래서 used to도 출제가 된 적이 있고 뭐 be used to 동사 원형도 동사 원형의 ing도 출제가 된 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요건 좀 구별하시라고 항상 얘기를 드리는데 물론 회화에서도 좀 많이 쓰이고요. Be used to 동사 원형의 ing는 전혀 뜻이 다르죠. 뭐뭐 익숙하다요. I'm used to driving on the left. 난 왼쪽에서 운전하는 게 익숙해. 자, 이 경우에 be used to 또는 be accustomed to도 똑같은 뜻입니다. I'm accustomed to driving. 이렇게 쓰셔도 be used to ing하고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단어같이 좀 암기가 필요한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표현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to 다음에 원형의 ing 쓰는데 얘가 이렇게 명사형을 쓰다 보니까 명사가 오기도 합니다. I'm used to the weather in this country. 나 이 나라의 날씨에 익숙해요. 뭐 이렇게 쓰셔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to 다음에 ing형 오거나 명사가 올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앞에서 방금 배우셨던 그냥 used to 원형하고는 구별하셔야 돼요. I used to drive 그러면 On the left 하면 뭐예요? 나 과거에는 왼쪽으로 운전하곤 했는데 지금은 아니야. 이렇게 되는 게 돼버리니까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요. 그래서 used to 원형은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근데 be used to 동사 원형의 ing는 뭐뭐에 익숙하다. 두 개가 별도의 뜻이 있다라는 거 구별해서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하단 부분에 있는 get used to 원형은 회화에서 비동사 대신에 또 get을 쓰기도 합니다. 요건 참고만 해두세요. 그래서 I'm used to 라고도 쓰지만 I got used to driving 이렇게 get을 쓰셔도 가능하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좀 참고만 하시라고 얘기를 드린 거고요. 보통 우리가 be used to ing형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요 정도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중급 영문법 세 번째 현재 완료와 현재 완료 진행에 대해서 또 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배우신 부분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문장 한번 더 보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어 재미지나의 수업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 설정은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